네, 이 자리에 손혜리 경기도문화의전당 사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먼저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부터 좀 해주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봄을 맞아서 청취자 여러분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전당도 여러분에게 아름다운 봄처럼 다가갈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봄 얘기를 들으니까 아주 진짜 봄을 만끽하고 이렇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 경기도 문화의 전당, 경기도의 이제 대표적인 문화 공간으로서 좀 이 주로 공연 문화를 주도하는 곳 아니겠습니까?
네.
좀 잘 청취자분들이 잘 모르실 수 있으신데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희 경기도 문화의 전당은 아시는 것처럼 일단 공연장을 가지고 있고요. 또 전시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전시 작품을 통해서 예술을 청취자분들께, 우리 도민들께 가까이 느끼시게 하는 그런 공간인데요.
예.
저희는 특별히 다른 극장에는 없는 아주 특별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경기도립극단, 경기도립무용단, 경기도립국악단, 경기필하모닉, 또 경기팝스 앙상블이라고 하는 아주 특별한 예술단을 보유하고 있는 극장입니다. 그래서 예술단들이 특히 도민들의 문화생활 향유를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그런 공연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예술단, 경기도 예술단 여기 포함된 뭐 국악단이라든지 이런 상당히 수준 높은 공연들을 많이 하는 걸로 이렇게 정평이 나 있습니다. 바깥에 나가서도 많이 공연들을 하시죠, 이분들이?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국내에서 사실 최고의 기량이라고 말을 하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좋은 에너지들을 갖고 있고 아주 훌륭한 단장님들이 저희 경기도에 다 모여 계세요. 단장님을 통해서 예술 장르별로 아주 좋은 공연들을 지금 선보이고 있고 해외로부터도 초청이 굉장히 많이 올 만큼 네, 그 기량들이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시죠. 예. 예, 방금 말씀하셨습니다만 경기도 문화의 전당 페스티벌들이 많은 분들과 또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가지 국제적으로도 이슈를 만들어내고 쟁점이 되고 있는데, 이 어떤 점들이 도민들에게 이렇게 이런 예술단이나 이런 공연에 또 이런 어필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까?
네, 아마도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다른 곳에서 할 수 없는 저희만의 특별한 부분들을 좀 고민하면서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낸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저희가 그 Peace and Piano Festival이라고 하는 한국 유일의 최초로 단일 악기, 피아노라는 악기로만 된 페스티벌을 만들어내면서 그 어느 극장이나 어느 곳에서도 없었던 전문 악기 페스티벌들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새롭게 봐주셨고요.
아.
또 그 역할들을 해내는 데 있어서 피아니스트나 관객이나 기획자들이 모두 하나가 되는 아주 놀라운 힘을 발휘하게 됐어요. 그래서 특별히 다른 극장과 차별화된 작업을 하는 거, 아마 이것이 저희들이 좀 사랑을 받게 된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차별화를 엄청 시도하고 계시죠? 우리 손혜리 사장님 오시고 나서 눈에 확 띄는 게 바로 차별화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올해도 뭐 또 다른 꿈에 도전을 하시겠다 이런 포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꿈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올해는 특별히 저희 좀 전에 자랑드렸던 예술단, <laughs> 그 4개의 예술단과 1개의 그 팝스 앙상블이라고 하는 팀이 함께 모였을 때 어떠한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 음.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예술단 모두가 모여서 통합 페스티벌을 하게 되는데요.
음.
각 장르의 전문성뿐만 아니라 이 예술단들이 함께 힘을 모았을 때 어떤 작품들이 나오는지 눈여겨봐 주시면 다른 극장에서는 결코 볼 수 없는 아주 놀라운 작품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이 그림이 얼른 그려지지가 않습니다. 이 국악단, 또 팝상상블, 무용단, 국악, 이 전부 다 한꺼번에 공연을 한 자리에서 하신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laughs> 네. 네, 그 함께 작업하는 작품도 있고요.
예.
그리고 각각 가장 잘하는 작품들도 개별적으로 대표 브랜드 작품을 또 하게 되는데, 네 단체가 한꺼번에 모여서 작품을 한다는 건 참 쉽지 않은 일이 맞습니다.
따로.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나 저희 단장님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좋은 그 컨텐츠와 기량들을 어떻게 한 번에 아름다운 작품으로 승화시켜서 보여드릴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고요.
음.
아마 대한민국 이래로 없었던 또 놀라운 작업이 보여지지 않을까. 네,
요새 얘기하는 뭐 융합, 더 나아가서 창조 문화를 이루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세계에서 하나뿐이고 그거 보시는 분은 처음 보시는 거게 될 것 같은데, 아, 요즘에 말 그대로 문화융성, 창조 경제, 이런 문화 콘텐츠의 중요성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는 시기 아니겠습니까?
예술의 융합입니다. <laughs> 네, 네, 네.
더군다나 이제 문화의 시대다, 이제 문화의 시대가 도래됐다, 이제 이런 얘기까지 하는데, 뭐 페스티벌 팀을 뭐 새로 만들었다는 얘기도 들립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네, 저희 전당에서 그 주력하고 있었던 여러 가지 중요한 페스티벌 사업들이 있었는데요.
예, 예.
그 사업들을 조금 더 고도화시키고 전략적으로 경기도만이 갖는 문화 콘텐츠를 완성해내기 위해서 페스티벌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전담팀을 요번에 새로 조직 안에 만들었습니다.
음, 어, 음,
그래서 이 페스티벌 팀이 1년 내내 전당에서 진행한 경기도의 브랜드를 만들어내는 작업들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음.
특히 이제 천지진동 페스티벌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뿐만이 아니라 <clears throat> 어떡하지?
괜찮죠?
네.
예.
<clears throat> 경기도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사회의 문제들을 예술로 풀어내는 작업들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이슈들을 만들어내고 전 국민이 공감하게 하는 작업들을 하게 되는데 그 중요한 중심에 이제 페스티벌 팀이 그 작업들을 하게 되고요.
예. 음, 음.
모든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경기도의 브랜드를 만드는 작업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그 천지진동이 지난해 처음 했던 거죠?
네, 작년, 네, 제작 2011년에 시작을 했었고요.
21년인가요? 아, 벌써 그렇게 됐네요, 이게.
그렇습니다. 벌써 올해 3회째가 됩니다.
어, 아, 벌써 그렇게 되네요.
네.
올해도 뭐 시기는 여름에 가서 하는 건가요?
네, 올해는 지금 그 정전 60주년이 돼서요.
그렇죠. 네.
아마 그 정전 60주년의 의미를 새롭게 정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평화를 만들어가는 평화의 시작, 평화의 원년 이런 개념으로 평화를 시작하는 캠페인을 천지진동을 통해서 벌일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마 7월 달쯤에 임진각 평화누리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장소는 7월 달쯤 거기서. 계속 이 올해는 또 특히나 이제 남북관계가 좀 미묘한 감이 긴장감이 돌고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더욱더 관심을 많이 갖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이 문화의 요새 이제 그 사회적 화두 중에 하나가 이제 복지 문제 아니겠습니까? 어디에 어떻게 복지를 접목하고 막 이러는데 문화 부분 쪽에서도 이제 복지와 접목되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상당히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도 뭐 이 문화의 전당에서 새로운 문화 나눔 계획 이런 것들도 갖고 계시죠?
네, 저희 전당에서 굉장히 고민하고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사업 중에 하나가 문화복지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예.
특히 저희 예술단이 각각의 재능을 갖고 있는 좋은 단원들이 많기 때문에 그 단원들이 재능을 통해서 사회를 아름답게 하는 복지 사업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예술단 단원들이 직접 어려운 지역에 아이들을 가르친다거나 그다음에 어르신들을 위한 <clears throat> 그 교육 사업들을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도립극단 같은 경우에는 그 정신보건센터와 함께 지금 우리 사회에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 정신건강의 문제를
예.
31개 지역을 다 순회하면서 그 정신건강에 대한 문제들을 함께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하게 됩니다.
음, 어,
그리고 또 저희가 기업을 통해서 나눔 사업을 함께 할 수 있도록 31개 지역의 어린이 합창단을 저희가 다 구성을 해서요.
예, 예.
어렵고 힘든 친구들이 음악을 통해서 <clears throat> 합창을 통해서 새로운 가능성과 꿈을 가질 수 있도록 희망대 합창단을 저희가 구성을 해서 3년차 운영을 하고 있는데, 올해는 특별히 이제 기업에서 이 사업의 의미를 아주 높게 사셔서 함께 공동으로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기업으로부터 저희가 후원을 받게 되고, 그다음에 31개 지역의 어린이 합창단을 한 20명씩 구성해서 600여 명의 경기 어린이 대합창단을 구성하게 되고요.
음,
그 사업을 통해서 아름다운 나눔을 실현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이 문화와 함께 하면 인성이 풍부해지고 또 이게 사회를 밝게 하는 동시에 국가를 또 좀 강하게 하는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모티브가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이 고객들에 대한 서비스가 이 문화의 전당이 엄청 높아졌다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합니다. 예전에 비해서 이 경기도 문화의 전당을 찾는 고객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들 아직도 더 많이 연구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사실 가장 어려운 부분이 고객 서비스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저희가 열심히 고민하고 고민해도 더 많이 고민해야 될 첫 번째 숙제인 것 같은데요.
음,
올해는 고객 서비스를 강화하기 위해서 고객 서비스 팀을 새로 신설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어떤 고객이시든 그 고민에 대한 부분, 불편한 부분들을 원스톱으로 저희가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새로 신설을 했고요.
음,
또 고객이 편리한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공간의 재구성을 통해서 인포샵이라든지 미팅존이라든지 회원존을 새로 만들어서 편하게 공연을 관람하시고 저에게 필요한 이야기들을 충분히 털어놓으실 수 있도록 그런 공간들을 재구성하게 되고요.
음,
예술과 만남이라고 하는 저희의 그 잡지를 통해서 고객의 의견들을 적극적으로 수렴하는 과정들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올해는 정말 고객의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clears throat> 애프터 서비스가 아닌 <clears throat> 죄송해요.
네, 괜찮아요. 천천히.
<clears throat> 네네.
<clears throat> 네, 하시면 끊으시고 하셔도 돼요. 예.
<clears throat> 올해는 고객을 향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애프터 서비스가 아닌 before 서비스를 실현하는 전당이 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이 입장권 이런 것들이 어떤 공연을 보면 연간으로 다 이렇게 뭐, 이 입장권도 만들고 이러시나요?
네, 그런 부분도 저희가 같이 구매 가능하도록 예, 시스템을.
아, 가족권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네네.
아, 예. 네, 우리 손혜리, 예. 네, 우리 손혜리 사장께서는 저 경기도문화의전당 사장에 취임하신 지 벌써 한 3년이 햇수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금방인 것 같은데, 취임 당시에 뭐 우리 젊은 여성 CEO로서 뭐 세간에서 그동안 뭐 이런저런 얘기도 좀 있었고 했던 게 사실인데, 관심을 많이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laughs> 네.
예, 예. 이 3년 이렇게 지금 지난 그 문화의전당 사장으로서 더 되돌아보면 여러 가지 감회가 좀 있으실 겁니다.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으십니까?
네, 말씀처럼 처음에 왔을 때는 사실 저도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고요.
예.
부족한 사람이 잘 할 수 있을까? 이 거대한 <clears throat> 중요한 일 중심에서 어떻게 일을 하면 될까 참 많이 고민했는데 저는 굉장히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2년 반 정도를 돌아보면 함께 일해야 되는 좋은 파트너들이 너무 많으셨고요. 주변에서 또 전당의 역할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너무 좋은 파트너들을 많이 만났고, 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전당 안에 있는 우리 직원들 속에 감춰져 있던 아주 거인과 같은 새로운 힘을 발견한 거, 그게 아마 제가 가장 행복했던 부분인 것 같은데요.
네.
그동안 꽁꽁 숨겨놨던 재주, 재능, 열정 이런 것들이 지금 막 그냥 터져 나오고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아마 이제 어떤 극장보다도 우리 극장 직원들이 도민들의 가장 행복을 주도할 수 있는 아름다운 걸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자신이 생겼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우리 김문수 지사께서도 우리 손혜리 사장만 보면 이렇게 칭찬을 하신 데소리가 있고, 뭐 그게 칭찬이 지사의 칭찬이겠습니까?
네.
도민들의 그만큼 도민들의 마음을 콕콕 집어내서 공연을 이렇게 해서 문화를 육성시키는 게 아니냐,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칭찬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마 그 부분은 저희 직원들을 향한 칭찬이신 것 같고요.
아, 예.
하여튼 매일매일 그 새로운 기적을 경험하면서 산다 이렇게 하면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laughs> 예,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 겸손의 말씀까지 <laughs> 해주시는군요.
<laughs>
예, 이제 뭐 첫 임기를 거쳐서 이제 두 번째 이제 임기에 지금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목표로 또 이제 확실하게 이제 잡으셨고 지금 요새 신이 나고 거기에 지금 빠져서 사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떻습니까? 새로운 임기에 대한 새로운 목표가 있다면 어떤 거를 들 수 있겠습니까?
네, 제2기의 목표는 무엇보다도 경기도립예술단이 그 어느 예술단보다도 갖고 있는 훌륭한 기량과 그 전문성들을 도민을 위해서 마음껏 펼쳐낼 수 있는 것, 이것들이 저희 제2기의 과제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올해 예술단 전문 페스티벌을 통해서 도민들과 떨어져 있는 예술단이 아니고 도민들을 위한 예술단.
예.
보통 그런 말씀들을 하시잖아요. I'm your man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I'm your artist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도민 한 분 한 분을 위한 예술단이고 단원들이고 그 작품들이 도민을 위한 작품이 되는 게 저희 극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올해 2기의 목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목표도 아주 원대하고 확실하신 것 같습니다. 사실 도민들이 빠지면 도립예술단이라는 말을 쓸 필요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도립이라는 게 도민들을 위한 그런 예술단 또 그런 문화의 전당이 되실 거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맞습니다. 예.
이런 큰 꿈을 이루시고 이러시려면 참 여러 가지 고민도 많이 하고 직원들하고 같이 저 생활도 같이 하셔야 되고 같은 방향으로 다 이렇게 바라보시고 이제 뭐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시다 보면 여러 가지 이 장애물도 있고 걸림돌도 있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제일 어려운 게 뭡니까, 사실?
늘 이런 말씀 요즘에 너무 많이들 하셔서요.
<laughs> 예, 예.
<laughs> 그냥 뭐 가장 쉽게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부분은 예산 부분인 것 같고요.
그러시죠, 예.
사실 문화의 질이라고 하는 건 예산과 굉장히 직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산의 투자에 만큼 질적인 부분도 좋아지게 마련입니다. 근데 그것만으로는 저희가 예산 때문에 못하겠다라는 말씀은 드릴 수가 없는 것 같고요. 그 예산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다는 우리 스스로의 내면의 벽들을 넘어가는 거, 아마 이것이 더 큰 숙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어떻게 그럼 예산이 이렇게 어렵고 그러는데 이제 숙제라고 그러셨는데 그 숙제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우리가 넘지 못할 벽이다라고 해서 그냥 체념하면 거기에 정체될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뭐 이렇게 좀 새롭게 풀어나가실 그런 방법도 좀 어떻게 생각하신 게 있으신가요?
네. 네, 지금 저희가 굉장히 활발하게 고민하고 이제 추진하고 있는 그 시도들이 기업과 관련 기관과의 연계 작업입니다.
아.
전당이 혼자서 할 수 없는 작업을 같은 관련 민간 기관이라든지 또 공공기관의 다른 역할들이라든지 이런 것과 연계하면 예산의 문제와 상관없이 그 힘들을 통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되거든요.
음.
저희가 예를 들자면 경기복지재단 같은 복지기관과 저희가 MOU를 맺으면서 복지사업들의 영역들을 좀 전문적으로 다가가는 시도를 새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특별히 이제 기업을 통해서 예산을 지원받을 수 있는 새로운 프로그램을 좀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가 벌써 하나둘 나오고 있는데요.
음. 어.
저희가 의미 있는 사업들을 만드니까 그 좋은 컨텐츠에 지지를 해주시는 기업들이 함께 작업을 하시겠다라고 제안을 해주셨고요.
어.
벌써 한두 개 그런 사업들이 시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당 혼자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을 함께 마음을 같이 하는 분들과 파트너가 돼서 가는 길, 이 새로운 길을 내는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그 맨 앞에 손혜리 사장님이 열심히 뛰어다녔기 때문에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죠. <laughs> 예.
<laughs>
올해도 역시 경기도립예술단의 그 역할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지금 어떻습니까?
네,
경기도립예술단 뭐 여러 가지 앞서에도 조금 말씀이 있었습니다만, 언급을 하셨습니다만, 그 위상이 상당히 높아졌다는 거는 뭐 자타가 공인을 하는데, 외부에서도 인정을 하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우리 실질적으로 우리 손혜리 사장께서 보시는 경기도립예술단의 위상 어느 정도라고 보십니까?
네, 감히 말씀드리자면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에너지를 가진 예술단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여건이나 조건은 더 좋은 국공립예술단보다 좀 부족할 수 있겠지만 저희 예술단이 갖고 있는 에너지나 열정이나 작품에 대한 욕심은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특히 도립극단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국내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예술의 전당 LG아트센터가 저희 도립극단이랑 같이 작업을 하게 되고요.
음.
극단에 계시는 단장님이 경기 도립과 함께 새로운 연극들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정말 중심에서 해가고 계십니다.
음. 음.
그리고 특히 무용단 같은 경우에 다라라고 하는 저희 대표 브랜드는 지금 세계에서 정말 초청이 쇄도하고 있어요. 저희가 일정을 맞출 수 없을 만큼 저희 돈을 들여서 가는 게 아니라 초청비까지 받고 공연비까지 받으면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굉장히 좋은 시기를 지금 맞고 있습니다.
그러시군요. 음.
경기필도 클래식계에서 가장 성과가 좋은 지켜볼 만한 오케스트라라고 평가를 해주고 계시고요. 도립극단, 국악단도 마찬가지로 우리 전통의 새로운 것들을 발견해내는 여러 가지 작업들을 통해서 공이 최고의 예술단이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예술단이다라는 말씀을 참 많이 해주시거든요.
음. 야, 그렇군요.
그래서 기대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예술단의 위상이 커지는 만큼 경기도민들에게 그만큼 자긍심과 어떤 자신감을 심어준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laughs>
그 옛날, 지금은 좀 얘기가 달라지만 전에는 그 어떤 예술단이라든가 운영이나 이런 모든 면이 중앙하고 이제 지방하고의 어떤 차이가 좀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인식들이 배어 있는데 이제 도민들 자신감 갖고 충분히 우리 예술단 믿고 응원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아, 그럼요.
예.
경기도립예술단이 이제 곧 우리 경기도민의 자부심이 되실 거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세계적인 예술단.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런 면에서 볼 때 예술가로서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단원들의 그 예술가들의 사회적 역할이라는 부분을 좀 생각해 볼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 사장님께서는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네, 전당의 저희 직원들과 예술단원들이 사실 가장 많이 고민한 부분이 이 예술의 사회적 역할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희가 하고 싶은 공연, 저희가 좋아하는 공연이 아니라 이 사회가 필요로 하는 예술이 무엇일까, 또 예술이 사회에 필요로 하는 어떤 부분들을 공감하게 하고 소통하게 할까, 그런 부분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음, 음,
특히 지금 우리 사회가 너무 많이 경제적으로나 또 심적으로나 되게 힘들어 하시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예술은 치료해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사회를 고민할 줄 아는 예술가가 이 사회를 치료할 수 있는 아주 유일한 치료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 더 많이 고민하는 전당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 문화가 이제 힐링의 시대까지 같이 겸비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이게 지금 경기문화의전당에서 1년 동안 한 해 동안 이렇게 공연하는 그 작품 수가 어느 정도나 몇 개 개수라고 따져야 되나 어떻게 되나 몇 작품이나 됩니까?
네, 그 작품 수로 하자면 사실 뭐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으시겠지만 하여튼 1년 내내 거의 저희가 찾아가는 공연 이런 것까지 다 합하면은 뭐 500, 600회까지 이르는, 네, 엄청나게 많은 공연들이 지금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엄청. 그 사장님 다 일일이 다는 못 보시죠?
네, 다 찾아갈 수는 없고요.
<laughs>
<laughs> 아주 중요한 부분들은 반드시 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지금까지 이렇게 쭉 취임하시고 나서 이렇게 보셨던 작품 중에서 그래도 이렇게 애착이 간다거나 기억에 오래 남는 그런 작품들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그런 작품 어떤 겁니까?
네, 뭐 굉장히 사실 많아서 그 하나를 찝어서 말씀드리기는 그런데요.
<laughs> 예.
저는 가장 감동적이었고 제가 가장 많이 아마 눈물을 흘렸던 작품인 것 같은데, 그 저희 전당의 경기도민들 중에서 굉장히 어려운 삶을 딛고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이렇게 예술에 대한 열정을 예술에 대한 열정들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기회가 없었던 분들에게 제공을 했던 내 생애 첫 번째 공연이라고 하는 무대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생애 처음으로 좋은 무대에서 좋은 의상을 입고 공연할 수 있는 계기를 저희가 한번 마련해 드렸거든요.
예, 예. 음,
근데 그 6분의 도민들께서 각각의 사연과 삶에 대한 아픔들을 갖고 무대에 서셨는데 그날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공감하고 우셨고요.
음.
저도 야, 이렇게 예술을 통해서 이분들의 삶의 희망을 드릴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구나 우리가. 그래서 이 일을 하고 있는 제 자신도 너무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전당에 대한 역할들이 너무 소중하게 느껴져서 제가 가장 애착이 가는 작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도 그 내 생에 그 첫 공연이니까 그거는 계속 하고 계십니까?
네, 지금 무료로 관람을 그 생애 처음으로 공연을 보실 수 있도록 하는 것뿐만 아니라 처음으로 무대에 서시게 하는 작업들을 저희가 또 발굴하는 작업을 지금 계속 진행을 해나갈 겁니다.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무대 밑만이 아니라 무대 위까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무대 주인공이 되시는 기회를 드리는 거죠.
예. 그 첫 번째가 그 철가방 폴포츠인가 그분, 예.
네, 맞습니다. 야식 배달부 김승일 씨가 첫 무대였습니다.
예, 김승일 씨 얘기가 참, 예, 그러시죠?
예, 예.
예. 참 기억이 오래도록 남는 그런 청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손혜리 사장께서 이 문화인이시고 이 공연 전문가시고 그런데 이 18대 박근혜 대통령 취임식 준비위원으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이게 좀 그 뭐랄까 이색적인 이력이 아닐 수 없는데 뭐 특별한 인연이 있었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또 가서 일을 하시게 됐습니까?
네, 글쎄 저도 그런 말씀을 또 굉장히 많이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예, 그렇겠죠. 예.
그런 특별한 인연은 전혀 없었고요.
음,
<laughs> 아마 전당이 조금 의미 있게 하는 활동들을 지켜봐 주신 분들께서 추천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음,
아직도 그분이 누구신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아,
<laughs> 그래서 저도 굉장히 뜻밖의 경험이긴 했지만 그 경험을 통해서 너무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고 또 의미 있게 국가를 위해서 문화예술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새로운 가능성도 많이 발견하고요.
음,
더욱 감사했던 것은 저는 그 작업을 통해서 아, 우리 경기도 문화의 전당이 할 일이 더 많아졌다.
음.
또 함께 좋은 분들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아졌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분들과 함께 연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지금 열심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혹시 또 뭐 이게 뭐 더 크고 큰 물로다 이렇게 생각은 안 하십니까? 다시 돌아오시고 어떻습니까, 일이?
아, 그건 뭐, 네, 당연히 제가 전당에서 <laughs> 일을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는 거고요.
네.
다른 일을 위해서 갔다라기보다 전당의 그 중요한 역할들이 잠깐 필요했던 시기다, 그쪽에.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기간 동안 열심히 일을 했고요. 다시 돌아와서 전당이 잘할 수 있는 일들을 더 많이 해야죠.
전당이 더 좋습니까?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예, 그렇군요.
<laughs>
이 문화예술을 전공하면서 전문 예술 경영인으로 나오고자 하는 후배들 참 많을 겁니다. 요즘 같은 때 또 이렇게 창조 문화 또 이런 쪽에 대해서 이들 후배들에게 조언을 하실 말씀 있으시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 생각이십니까?
네. 네. 후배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어떤 걸 뭐 많이 공부해야 되나요?
음,
어떤 경험을 해야 되나요? 이렇게 많이 저한테 질문을 하시는데, 사실 저는 개인의 어떤 경험이나 뭐 스펙 뭐 이런 것보다는요, 어떤 마음으로 이 일을 대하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예술이 사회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고 예술가가 사회에서 어떤 존재인가를 마음속에 깊이 새기시고 예술이 할 수 있는 사회적 역할에 대한 고민들을 그 철학을 본인이 갖고 계시면 정말 중요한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저희 단원들도 그렇고 후배들에게 늘 당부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오늘 이 공연에 기획을 했던 공연을 하시든 이 공연에 어쩌면 생애 마지막 시간을 보내는 한 분이 앉아 계실지도 모른다.
음.
그분이 이 공연을 통해서 삶에 대한 애착을 가질 수도 있고 또 혹시나 삶을 포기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졌던 분이 새로운 삶을 결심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 한 분이 지금 내 앞에 앉아 있다라는 생각으로 공연을 만들고 공연하십시다.
음.
이런 말씀도 제가 가끔 드리거든요.
음.
그런 마음을 갖는다면 저는 최고의 예술 경영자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 쭉 듣다 보니까 문화는 곧 희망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네.
말씀 나누다 보니까 어느덧 예정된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끝으로 못다 하신 말씀 있으시면은 마무리 인사 삼아서 말씀해 주시죠. 간단하게.
네, 저희 경기도 문화의 전당이 우리 도민들의 정말 소중한 세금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저희가 그 도민들의 마음 잊지 않고 도민들의 마음에 정말 위로가 되고 큰 선물이 되는 도민들의 마음을 여는 행복한 선물이 되는 전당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많이 관심 갖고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지금까지 손혜리 경기도 문화의전당 사장과 말씀 나눴습니다. 손혜리 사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